일중일체다중일. 우리는 보통 하나와 많음을 따로 구분합니다. 하나의 꽃은 꽃이고 수많은 꽃밭은 꽃밭입니다. 하지만 법성게에서 말하는 일중일체 다중일은 하나와 많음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서로 깊이 포섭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. 예를 들어 한 알의 씨앗을 떠올려 보세요. 겉으로는 작은 하나의 씨앗이지만 그 속에는 뿌리줄기, 잎, 꽃열매, 그리고 또 다른 수많은 씨앗이 이미 들어있습니다. 즉 하나 속에 일체가 들어있고 동시에 수많은 가지와 잎 속에도 언제나 그 하나의 씨앗이 스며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많음 속에도 하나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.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. 내가 만나는 한 사람, 한 순간, 한 생각은 단지 작은 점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나와 세상 전체가 깃들어 있습니다. 내가 웃으면 그 웃음이 주변을 따뜻하게 하고 그 따뜻함이 다시 세상으로 번져갑니다. 그 반대로 내가 내뱉은 한마디 거친 말도 결국은 세상 어딘가로 흘러가 누군가의 마음에 흔적을 남깁니다. 이 구절은 이렇게 속삭입니다. 하나를 가볍게 보지 말라. 하나는 전체이고 전체 또한 하나다. 작은 순간을 소중히 하는 것이 곧 세상을 소중히 하는 길입니다. 오늘 내가 짓는 한 미소, 오늘 내가 지어내는 한 생각이 이미 전체 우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